네, 안녕하세요. 전설의 옥수수에서 배추를 시켰는데 김장할 때 이렇게 동영상을 못 찍어서 담은 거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김치가 덜 적어져서 좀 담기가 힘들긴 했는데요. 배추가 달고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맛있는 김장을 하게 되었네요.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양념에다 간을 이렇게 맞춰서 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생새우, 민물 생새우를 넣어서 맛도 좋고 감칠맛이 업돼서 맛있는 김장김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배추도 재료가 워낙 좋아서 이렇게 맛있는 배추김치로 해서 다들 맛있다고 해서 나눔도 했는데 나눔 드린 집에서도 다 맛있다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맛있는 김장김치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전설의 옥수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